인생은 마치 끝없이 펼쳐진 바다와 같습니다. 때로는 잔잔하고 평온하지만 때로는 거친 파도와 맞서야 합니다. 이러한 삶의 여정에서 우리는 많은 교훈을 얻습니다. 지금부터 인도에서 전해 내려오는 깊은 지혜와 깨달음의 말씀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인내는 가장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삶에서 가장 필요한 덕목 중 하나가 바로 인내입니다. 조급함은 결국 후회를 낳고 인내는 마침내 아름다운 결실을 맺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무처럼 우리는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바람의 방향을 바꿀 수 없지만 돛을 조절할 수는 있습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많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운명에 맡길 필요는 없습니다. 방향을 바꿀 수 없다면 우리가 가는 길을 조절하면 됩니다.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중심을 잡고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지혜입니다. 진정한 친구가 있는 사람은 거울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는 것은 단순한 거울이 아닙니다. 친구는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비춰주는 존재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우리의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도 기꺼이 지적해주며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 되어주는 것이 바로 우정입니다. 책은 주머니에 든 정원과 같습니다. 지식은 우리를 풍요롭게 만듭니다. 한 권의 책 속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으며 그것은 마치 우리가 언제든 들여다볼 수 있는 정원과 같습니다. 꾸준히 배우고 탐구하는 태도가 우리의 삶을 더욱 깊고 넓게 만들어줍니다. 한 번의 실천은 천 번의 말보다 가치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과 계획이 있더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말로만 다짐하고 실행에 옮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변화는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사랑에 있어서는 거지와 왕이 동등합니다. 사랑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합니다. 돈과 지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조건 없이 베푸는 것이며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많고 적음이 아니라 얼마나 진심을 담아 사랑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가난한 자의 목소리에는 울림이 없습니다. 세상은 때때로 가진 자들에게만 귀를 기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물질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따뜻하고 진실하다면 비록 소리 없는 외침일지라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닿을 것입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잃지 않고 진실한 말을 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신체는 사라지지만 명성은 계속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는 언젠가 사라질 것이지만 우리가 남긴 행적과 가치관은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선한 행동과 올바른 선택은 우리가 떠난 후에도 남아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순간의 이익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는 사람은 자신의 위대함에 감탄하지만 올려다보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이룬 것에 도취되어 자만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높이 올려다보면 우리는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겸손함은 우리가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덕목입니다. 모든 것을 갈망하면 슬픔이 오지만 모든 것을 받아들이면 기쁨이 옵니다. 욕심을 부리면 만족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어진 것에 감사할 줄 알면 우리는 언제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지만 우리가 받아들이는 자세에 따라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돈을 빌리는 것은 곤란을 사는 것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때때로 빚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입니다. 그러나 무분별한 빚은 또 다른 곤경을 초래합니다. 돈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경제적 자립과 절제는 인생을 평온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존경합니다. 때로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위대하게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깊이 들여다보면 그것 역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존재일 뿐입니다. 진정한 존경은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강을 따라가면 바다에 도달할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면 결국 원하는 곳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비록 길이 멀고 험할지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원하는 목적지에 이를 것입니다. 모든 길은 연결되어 있으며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노가 오면 지혜는 떠납니다. 화를 내는 순간 우리는 이성을 잃고 현명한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감정이 앞설 때는 한 걸음 물러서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내와 차분함은 결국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삶은 등불과 같습니다.
때때로 약간의 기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희망과 용기가 우리를 다시 타오르게 합니다. 등불이 기름을 필요로 하듯이 우리 삶에도 희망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신에게 한 걸음을 내디디면 신은 일곱 걸음 다가옵니다. 믿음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우리가 용기를 내어 한 걸음을 내디디면 인생은 우리에게 더 큰 기회를 선물할 것입니다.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결국 우리에게 삶의 본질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지만 노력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없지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실패할 수 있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삶의 지혜는 바로 이러한 과정 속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이러한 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더 나은 삶을 위해 한 걸음 나아가길 바랍니다.